안녕하세요. 행복한건입니다. 이번 영상 프로토 이십팔 회차 백칠십일 번 호주 A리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멜버른 시티 대 시드니 에프씨 경기고요. 일팔공에 삼사공 삼삼오 배당을 받았어요. 지금 일팔공 일팔공 핸디 배당하고 기본 정배하고 똑같아요. 근데 지금 삼오오 핸디 햄모 배당이죠. 이거 삼오, 삼이이공에 삼오일팔공은 어, 이거 없죠. 삼오오 배당이 햄모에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무승부나 역배 쪽으로 좀 보는 것이 어, 맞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일 점 오를 더하면은 보통 이제 A리그는 일 점 칠을 더해야 돼요. 일 점 칠. 그래서 일 점 칠을 더하면 삼 점 오 배당이죠. 삼 점 오공인데 삼사공이라서 이 경기는 무승부 볼게요. 무승부 핸디패 언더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는 백칠십사 번 J리그 교토 대 감바 오사카 경기죠. 일구팔에 삼일공 삼일공 이거 무승부죠 딱. 네, 여기 짝짝짝이에요. 이, 이, 이. 어, 요럴 때, 어, 짝 정배 이렇게 잘 들어오죠. 그러면은 같은 배당이 이렇게 있을 때는 보통은 원오버 봤을 때는 언더로 보여지기 때문에 네, 무승부 이렇게 보는 게, 어, 적당해 보입니다. 무승부. 무승부 핸디패 언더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clears throat> 네, 다음 경기 백구십이 번 J리그 도쿄 대 비셀 고베 경기고요. 지금, 어, 일팔칠에 삼공오, 삼오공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 일 대 영으로 이기면은 삼사공, 영 대 일로 지면은 삼오공. 근데 삼오공 역배보다는, 어, 해무에 조금 가까운 배당인데 일단 일팔칠 배당으로 바, 받은 것으로 봐서는 삼공오 무승부가 굉장히 좀 잘 들어오죠. 그래서 무승부 핸디패 언더 일 대 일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이와타 대 가와사키 경기고요. 무승부죠 이것도. 네. <clears throat> 다음 경기 백구십팔 번 J리그 히로시마 대 요코하마 경기고요. 어, 삼이공, 일오육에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짝정배예요. 짝정배인데 승앤승 배당 이거 사이공은 좀 잘 안 들어오죠. 어, 이건 이칠오 역배 구간이나, 어, 승모 사이드로 보여집니다. 어, 전형적으로 이거는 일단 이십일 법칙으로 보면은 역배인데 삼이공 무승부라서 무승부 가능성도 굉장히 높은 배당이에요. 근데 이제 구간대로는 안 맞죠. 그래서 이 경기는 <clears throat> 히로시마의 역배, 안전하게는 프렌 언오바는 오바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이백일 번 제이리그 후쿠오카 대 가시마 경기입니다. 삼육오에 삼일공 일팔일 배당을 받았어요. 어, 이 일팔일 배당이 잘 안 들어오는데 여기 지금 삼사공, 삼육공 이렇게 돼 있죠. 거의 안 맞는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일칠삼에 삼육오 후쿠오카의 역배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역배, 어, 무승부. 이게 여기 삼, 삼육공이었으면은 뭐 일팔일, 어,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여기 지금 핸디 배당이 안 맞죠, 전혀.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어, 일단은 언더가 예상이 되고요. 어, 후쿠오카 역배 일 대 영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사간도스 대 삿포로 경기고요. 이 경기는 무승부에 가깝죠. 무, 왜냐면은 일, 이삼육에 삼구공이 더하면은 삼 점 팔육이에요. 삼팔육. 삼팔육인데 사의 갭차밖에 안 나요. 해무하고 굉장히 근소, 근소한 근소치죠. 근데, 어, 이 일사일 배당 자체가 들어오는 배당이죠. 일 엑스 일. 근데 구공이라서, 어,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는 약간 미지수인데, 그나, 그나마 가장 가까운 배당이 이제 삼 배당이기 때문에, 어, 삼 배당에 여기 일사사 쌍수 있으면은 이제 일사사에 이오 오면은 역배를 보겠는데 이 경기는, 어, 무승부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리고 이삼사오 배당으로 이렇게도 보여지고요. 어, 일단은 이 경기는 좀 주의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 어, 이 대 일 해무 또는 무승부예요. 그래서 이 경기는 양방으로 좀 접근을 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건 여기 왜냐면 갭차가 사의 갭차밖에 안 나고 홈일 때 홈에서 이 점 삼 구간은 굉장히 잘 들어와요. 잘 들어오는 배당이에요, 이게. 근데 이제 구간대가 이래서 그런데, 그래서 좀 양방 배팅을 <clears throat> 양방 배팅을 하도록 이렇게 좀 배, 어, 배당값을 준 것 같아요. 일단은 보통은 여기 삼 배당일 때는 이제 일사사 요게 가장 이제 이상적이긴 한데, 그리고 여기 일사오에는 이오 이렇게 들어오는 게 맞고, 그래서 이런 배당들을 좀 지켜보면은 요, 요 경기는 일단 무승부에 조금 가까운 배당이 아닌가 이렇게 시-, 어, 예상이 되고요. 근데 어, 배당 수치상으로는 해무에 가장 더 근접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경기는. 네, 다음 경기 이백칠 번 K리그 원 성남대 김천 경기고요. 어, 이육공에 삼구오, 이삼오 배당을 받았습니다. 여기 보면은 프렌 일사사 있죠? 이 일사사가 굉장히 안 들어와요. 지난 회차, 지지난 회차 계속 낚시를 당했는데 이번에도 보시면은 이제 승앤승 배당, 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일단 언더가 예상이 되고요. 영 대 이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김천의 승리, 핸승 영 대 이입니다. <clears throat> 네, 다음 경기 이백십 번 어, 광주 대 부산 경기고요. 어, 일 점 육오에 삼사공 사 배당을 받았습니다. 근데 일육오에 대한 삼삼오 이 같은 경우는 거의 일반승의 해무에 조금 가깝죠. 핸승에 조금 힘들다고 볼 수 있겠고요. 어, 삼사공에 일구팔, 일구팔, 삼 점 사팔, 팔 정도의 갭차가 있는데 일, 일 점 육오면은 삼삼공 정도의 삼삼공이나 삼이공이 가장 근접한 어, 배당입니다. 들어오는 숫자가. <clears throat> 근데 이제 그나마 가장 어, 적절한 배당이 아닌가 싶어요. 삼 점 삼오 배당. 왜냐면은 이제 K리그 같은 경우는 햄무에 삼이오하고 삼삼오가 자주 등장을 합니다. 원래 이거는 햄무에는 다른 배당, 다른 리그에서는 잘 안 들어오는데 K리그에서는 삼이오, 삼삼오 이거 들어옵니다. 잘 들어와요. 네, 그래서 일반승의 햄무 어, 언오바는 언더 보도록 할게요. 일 대 영입니다. 네, 다음 경기 이백십삼 번 안산 대 안양 경기고요. 어, 삼, 오, 삼 배당 일팔칠 배당을 받았습니다. 요거, 요거 같은 경우도 삼사공에 일육팔이기 때문에 승의 핸승 볼게요. 일팔칠에 삼팔오. 여기에 홈일 때는 굉장히 좀 자주 등장하는 배당인데 일단은 원정에서도 약간 애매한 부분이 있지만은 한번 믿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겠고요. 영 대 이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이백십육 번 제이리그 우라와 대 시미즈 경기고요. 일칠공에 삼일오 사일공. 어, 지금 좀 배당이 애매하죠. <clears throat> 일칠공, 칠공이나 칠일, 칠일이나 칠공 요런 딱 떨어지는 수는 정배 굉장히 안 들어와요. 그리고 핸디 배당이 아예 안 맞죠. 이게 바뀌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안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무승부에 조금 가깝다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삼, 이오도 마찬가지로 일, 일, 칠, 뭐 이나 삼이나 뭐 오나 일칠공은 안 들어오겠죠. 그래서 삼이오는 햄무 들어오는 배당은 맞는데 일단은 언더가 예상이 되고요. 그래서 무승부 핸디패 언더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무승부 핸디패 언더 어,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일단은 사일공 역배, 역배 구간은 배당이 너무 높게 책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일단 일 점 오를 더하면 삼 점 사 구간인데 삼 점 사 구간에 여기는 이십오 정도의 갭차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조금 변수가 있을 수 있는데 가장 근사치는 어, 무승부에 조금 가깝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이백십구 번 나고야 대 쇼난 경기고요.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일단은 애매하죠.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이구오에 삼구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일단은 일칠이에 대한 삼구오 역배는 없다라고 볼 수 있겠죠. 역배는 없, 없, 없으면 이구오로 볼 수도 있고 일칠구에 삼이오 햄무 배당 굉장히 잘 들어오는 배당이라고 했죠. 근데 일삼칠에 이삼팔 언더 배당이에요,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그 일칠구에 삼팔오 요것도 굉장히 잘 들어오는 아까 승현승 배당이라고 제가 얘기를 했었죠. 근데 삼이오기 때문에 일칠이, 일칠이는 여기가 어, 짝수여야 되죠. 삼 배당이어야죠. 어, 그렇기 때문에 요 일칠이는 안 들어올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일칠구에 대해서는 이거는 솔직한 얘기로 양방 배팅이 좋아 보입니다. 양방 어, 이 대 영이나 아니면 일 대 영인데 어, 일칠구, 일칠구기 때문에 삼이오 햄무를 보는 게 좀 더 맞을 것 같아요. 일반승의 햄무 언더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근데 일단 배당 수치는 승현승 배당도 들어오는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네, 다음 경기 이백이십이 번 K리그 원 서울대 강원 경기입니다. 어, 일단 사이오에 삼오오 일오팔 배당을 받았어요. 핸디 배당을. 핸디 배당을 이렇게 받았는데 일단은 승현승 구간은 맞는데 요게 안 맞죠. 삼오오. 그래서 요 삼오오 배당은 햄무 배당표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오오 배당표에 사이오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사이오, 사이공에 삼오 일오구는 있죠. 근데 사이오는 없어요. 그러면 삼오오 배당은 아니라는 얘기죠. 사이공, 사이공에 삼오에 일오구는 있어요. 오구는 있는데 이게 아니면은, 어, 일단 삼오오는 아니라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가 삼오공일 때 보통 이제 승현승 역, 핸승 구간이 나오는데 이렇게 홈에서 딱 이 배당을 줬어요. 굉장히 안 들어온다는 얘기겠죠. 이건, 이 경기는, 어, 삼공오 무승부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으로 보여집니다. 일 점 오를 더하면은, 어, 삼 점 영팔이죠. 삼 점 영팔인데 여기하고 삼의 갭차가 있어요. 삼 정도. 그리고 곱하기 이를 했을 때는, 어, <clears throat> 삼 점 일육, 삼 점 일육인데 여기는 사의 갭차가 있고요. 여기는 삼의 갭차가 있고요. 이렇게는 오의 갭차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작은 수 삼. 어, 그래서 이 경기는 무승부 핸디패 언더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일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이백이십오 번 K리그 원 포항대 수원에프씨 경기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거는 좀 전에 확인했었죠. 사이공에 삼오오 일오구 요거 있었죠. 좀 전에 확인했죠. 바로.
자, 사이공에 삼오일오구 여기 파란색 사이공에 삼오일오구 여기 삼오오 햄무 배당 나와 있죠. 네, 나와 있으면 뭐 믿어야죠. 가야죠. 일 대 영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이백이십팔 번 K리그투 아산대 경남 경기고요. 이이공에 이팔오, 어, 이구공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은 무배당이 이팔오 배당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거, 어, 삼 배당 이하 경기들은 변수가 굉장히 많은데 일단 언더 경기로 보여지고요. 이팔오 무승부에 대한 일사팔, 일사팔은 어, 차라리 역배 쪽으로 보는 게 맞겠죠. 그래서 영 대 일 정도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이백삼십일 번 호주 A리그 퍼스글로리 대 멜버른 빅토리 경기고요. 일팔칠에 삼오오 삼 배당 요것도 엑셀 파일에 있었죠. 근데 지금 여기 기본 배당 보시면은 삼사공에 삼칠공, 어, 일칠일, 어, 비슷한 배당을 본, 어, 배당이 있었, 있었던 적이 있었죠. 이게. 그래서 요 일팔칠 배당도, 어, 일팔칠에 삼오오 삼 배당, 일팔칠 삼오오 삼 배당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여기 있죠? 같은 배당이 이렇게 같이 나, 두 개나 이렇게 계속 연속적으로 있다라는 거는, 어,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겠죠. 일단 언어바 봤을 때 오바로 보여지니까 일 대 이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이백사십육 번 분데스리가 아우크스부르크 대 마인츠 공오 경기입니다. 삼 배당에 삼일공, 일단 여기 일호는 들어오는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일호는 들어오는 배당으로 보여지니까 승무 사이드로 보여지고요. 어, 이쪽으로 했을 때는, 어, 삼 점 영오가 되겠죠. 삼 점 영오. 그리고 곱하기 이를 했을 땐 삼일공, 삼일공에 삼일공, 아우크스부르크 역배가 예상이 됩니다. 역배, 어, 프렌, 원오바는 오바를 볼게요. 이 대 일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이백사십구 번 이피엘 번리 대 에버턴 경기고요. 어, 오 점 삼오 배당은 굉장히 안 들어오는 배당이죠. 이육오 배당을 줬다라는 거는, 어, 무승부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요. 일단 이 경기는 무패 사이드로 보여집니다. 일사삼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무승부에 조금 더 가까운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언덕 있고요. 일 대 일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첼시 대 레알 마드리드 유씨엘 경기입니다. 어, <clears throat> 일 점 팔일에 삼이공, 삼오공을 받았는데, 어, 무승부에 굉장히 가까운 배당이죠.
어, 무승부. 일 점 오를 더하면 삼백이십 딱 떨어지고, 어, 곱하기 이를 하면 삼백사십 딱 떨어져요. 그 밑 십 차이 있죠? 십. 십 갭차가 있고 여기는 딱 떨어져요. 백칠십. 예. 그럼 이거는 빼박 무승부라고 봐야 되겠죠? 언더 일 대 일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비아레알 대 바이에른 뮌헨 경기고요. 어, 오이공에 사공오, 일사일 배당인데 삼오공에 이이팔, 이이팔 안 들어오니까 오바 배당 어, 이 점 오 언더가 예상이 되네요. 일반승의 햄모 어, 영 대 일 정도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목요일 경기는 또 이렇게 에이씨엘 경기들은 아직 지금 배당이 뜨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하고 어, 배당 뜨면, 뜨면은 요 경기들은 같이 해서 다음 영상에서 내일 어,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은 유씨엘 어, <clears throat> 챔피언스 리그 비아레알 바이에른 뮌헨가 뮌헨 경기까지 살펴봤습니다. 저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